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제가 나와 있는 지역은 슬로베니아예요. 아까 이탈리아의 이제 베니스 마르코 폴로 국제공항으로 입국을 해서 지금 슬로베니아 들어왔고, 이번 일정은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3개국을 보는 이제 발칸 일정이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관광지 중에 하나인데 이제 상당히 오랜만에 또 이쪽 스케줄을 나왔어요. 예전에는 기사 아저씨가 이제 버스를 대네요. 이제 출발할 시간이 거의 다 됐거든요. 아침에 비가 왔었어요. 되게 흐리고. 근데 오늘 슬로베니아 날씨가 이렇게 또 살짝 변해서 아주 좋습니다. 이럴 때 이제 블레드 가면 너무 또 이쁠 것 같아요. 또 오랜만에 이곳으로 나와서 아주 기분도 좋고 지금, 예. 특히 원래 예전부터 가장 좋아했던 제가 이제 그 출장지가 이쪽이었어요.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가장 잘하기도 하고. 어저께 베네치아로 이제 들어오는데 마음이 정말 편하더라고요. 예. 제가 또 이제 워낙 좋아하는 지역이고, 예. 그래서 그런지 꼭 집에 온 듯한 느낌, 예, 아주 좋아요. 예. 일정도 예전에 이제 베니스 상품이 9일 상품이었는데 지금은 10일 상품이라서 훨씬 더 여유롭더라고. 특히 두브로브니크라고 하는, 예, 이번 여행의 가장 이제 뭐라 그럴까 하이라이트죠. 예. 이 지역의 일정이 여유로워서, 예, 할 게 또 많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출발해서 잠시 후에 이제 블레드를 좀 보여드릴게요. 우측을 한번 봐보시고 성 보이시죠? 예. 보통 딱 이 구간 오면 이런 소리가 나오더라고. 가이드가 축복받은 건지 손님이 축복받은 건지, 날씨가 안 좋으면은 가이드 잘못 만난 거고, 날씨가 좋으면은 본인이 날씨 요정이라 그러고. Hi, 그레고리.
How are you?
I'm good. And you?
Fine.
Fine? Okay. Which one?
This one and the third one.
And then? 야, 그림 좋다 오늘 진짜. 오늘 날씨가 진짜 <laughs> 역대급인데 또 오늘도요. 예. 야, 오늘 물 색깔이 아주 진짜 최고 최고. 역대급 날씨인데. 예. 아주 이번 손님들도 운이 좋으세요. 첫날부터. 와, 진짜. 오늘 아침에 비 올 줄 알았거든요. 비가 안 오고 좋네 아주. 자, 이제 배가 출발해서 한 15분 정도면은 저 앞에 섬에 도착해요. 저 보이는 성당 있는 곳이 육지가 아니라 섬입니다. 섬. 저쪽도 저희 손님이고요. 지금 현재 배를 두 대 타고, 배를 이제 두 대로 나눠 타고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항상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예요. 블레드에. 예. 한 10년 넘었죠. 같이 이제 이렇게 일한 지가.
정말.
물 색깔도 그렇고 어쩌면 이렇게 사람이 없어 진짜 오늘. 우리 이거 그레고리가 가르쳐 준 거 이거 보라고 지금. 예, 야, 이쁘다.
잘 안 피는가 보다.
꽃이 피었어, 꽃이. 야. 자, 저 나무 뒤쪽으로 이제 유고 전 대통령이죠. 티토 별장. 지금은 4성급 호텔 이용되고 있고 빌라 블레드라는 이름으로 이제 호텔 영업을 하는 지금 곳입니다. 저 집이?
아니, 저 옆에 또 있네요.
옆에 카페테리아.
움직이지 말라 그러시더니.
아, 저는 괜찮아요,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저는 중심을 잘 잡아서 제가 전공이 체조라서 괜찮아요.
<laughs> 우리는 못 움직여가지고 못 찍고 있는데. 별거 다 하셨네.
이쁘게? 아주 이쁘다. 가운데 앉은 기념으로.
너무 이쁘다.
네, 너무 잘 나온다. 한마디 하시겠어요? 동영상인데? 전 아직 준비가 안 됐죠? 나중에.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이제 블레드 섬에 도착을 했고, 오늘 너무 한가한데? 이상한데? 이 성수기에 이렇게 사람이 없을 줄이야. 그래서 일단 저희가 아는 장소가 있어서 사진 한 장 찍고 이제 자유시간 드릴 거예요. 위에서. 이제 다 올라왔네. 네. 이 집도 젤라또가 아주 맛있죠. 젤라또가 또. 여기 블레드 성당에서 이제 운영하는 카페거든요. 여기가. 성당 날씨 오늘 좋죠. 여기도 날씨가 좋으니까 다 이쁘네. 다들 여기서 사진 찍고 계신데 날씨가 아주 대박이다, 대박이야. 손님들도 이번에 여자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반응도 좋고 아주 재밌는데요. 아니야, 배 나와서 안 돼요. 저는 안 먹을 거야. 배가 나와가지고.
그럼 여기 커피. 그리고 뭐 하나 드세요.
에스프레소. 예.
아, 에스프레소 한 잔 하자. 과일만 드시면 좋아. 그다음에 나는 콘으로 먹어.
이 집이 맛있어요. 그래도 잘해.
나도 콘으로. 콘 뭐? 스트로베리가 있나?
여기 블레드 아이스크림 아주 좀 뭐라 그럴까, 저기 이태리만큼 맛있는 집이라서 손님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리거든요.
없어? 안 그럼 라즈베리. 선생님은? 라즈베리?
예.
라즈베리 콘 라즈베리.
어쩜 이렇게 영어들 잘하셔. 잘 시켜먹네, 알아서.
콘 라즈베리 two.
<laughs> 알아서 잘하신다고. <laughs> 너무 좋아. 볼까? 그럼 잘 좀 찍어요. 그 발로 찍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못 찍어? 아, 손으로 찍어도 그렇게 찍어, 어떻게. 응?
힘이라나. 자, 웃어라.
아니 뭐, 아니 발로 찍어 지금 사진을. 세상에.
저쪽 봐, 딴 데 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구도를 잡는 게 아주 기가 막 예술이다, 예술이야.
왼쪽, 왼쪽.
우리 이제 나갈 때 되니까는 이제 배들이 슬슬 들어오네요, 저쪽에. 예. 근데 생각보다 여기 이상하게 여유로운데, 예, 원래 이 정도가 아닌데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야지 정상인데 아무 좋죠 뭐. 여유롭게 잘 봤어요. 저희 올 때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저쪽에 빌라 블레드 쪽에서 내려서 잠깐 사진 찍고 이제 버스 타고 블레드 고성으로 올라갈 거예요. 자, 이제 배 타고 저희 나갈 거예요. 예. 옆으로 엉덩이 조금씩만 밀착하시고요. 밸런스 때문에. 됐습니다. 출발.
경희야, 황미야. 한 번만 봐줘. 하나, 하나.
금이 언니.
한 번만 봐줘. 하나, 둘, 셋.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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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야, 진짜 멋있지 오늘. 야, 블레드 오면은 여기 꼭 들어와 봐야 돼요. 그래도 예, 진짜 오늘 특별히 날씨가 좋아. 오늘 또 특히나 날씨가 좋아서 완전히 진짜 대박이네. 누가 노래해요? 노래한다. 저기 노래한다. <laughs>
연식 나온다. 아, 언니 왜 아침 있어? 아니야, 그거는. 여기 앞에 앉은 사람은 노래를 불러야 돼. 우리 노래 시작.
우리 배는 노래 못해요? 어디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누가 하실 건데?
근데 어린이들이.
<laughs> 자, 우리 나오는 거는 좀 가까운 곳에서 이제 내릴 거예요. 네, 여기서 내려서 걸어서 저쪽으로 이제 이동할게요. 버스 있는 쪽으로 걸어서. 예전 같으면은 이제 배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이제 이동인데 이번에 일정이 괜찮더라고 보니까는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여기서 자유시간을 드렸거든요. 사진 좀 찍고 오시라고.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이제 서울로 이동하실 거고, 일단 진짜 여유로워서 좋아요. 여유로워서 일정 자체가. 시간 있을 때 이렇게 호수를 이제 걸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잠깐이긴 하지만은 여기 보니까는 관광객들보다는 이 낚시꾼들이 이렇게 좋은 자리를 다 찾아오고 있는 이렇게.
자리 좋은 데는 참 낚시꾼들이, 아이 뭐야 이게. 자, 자유 시간이 참 좋으셨나봐. 날씨가 너무 시원해서 덥다라고 이제 다 알고 왔는데, 아, 너무 좋아하시네. 저도 좋고 날씨가 일단 너무 시원하네요. 딱 그냥 슬로베니아의 알프스에 온 듯한 그런 느낌? 예. 그래서 바로 이제 고성으로 올라갈 거예요, 저희가. 여기는 이제 오랜만에 또 와보는 블레드 고성이고, 이쪽에 공사를 다 끝내놔서 아주 길을 깔끔하게 해놨네요. 예전에 한참 공사 중이었는데 이쪽이. 그래서 블레드를 찾으면 또 이제 꼭 반드시 와야 이제 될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블레드 고성이죠. 이게 이제 고성 올라오는 이제 출입문. 옛날에 이제 성을 방어했던 제1차 성벽 역할을 했던 곳이죠. 문을 통과해서 이렇게 올라와야 2차 성문이 나오거든. 근데 이거 올라가다 보면 벌써 지쳐, 힘들어가지고. 아이들 왜 이렇게 추위에 약해? 너무 상쾌하고 좋구만. 이태리 한번 갔다 와야 돼.
긴팔 입고 그러시면 안 돼요. 벗어주세요. 바람막이를 입었으니까 그런 거지.
그거 챙겨가지고 다니셔야지. 그러니까. <laughs> 그걸 모르시고 다들 춥다 춥다 그러는 거야. <laughs> 아, 관광객이 이게 단체보다 이 신기하게 지금은 개인이 많아요. 개인. 한국인들보다 그런지 유럽인인지 하여튼 네, 서양인들이 많이 보이고. 참 날씨는 진짜 끝내주는 거라 끝내줘. 블레드 섬에서 결혼식 미사가 끝나면 이 결혼식 철에 여기가 피로연하는 공간으로 변합니다. 이 1000년 전 고성에서 참 멋지죠. 밑에만 보고 내가 다 찍혀요, 다 찍혀. 밑에만 보시니까 왜 날 쳐다봐. 밑에만 일로 와요. 예. 이리로 걸어와. 예. 아, 앞에 보시면 안 돼. 앞에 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예? 왜 앞에 보고 와 자꾸. 사람 말들을 이렇게 안 들어. 예?
말을 안 들어.
예. 앞쪽에 한번 봐보세요 이제. <laughs>
아까 다르다.
발코니 앞에 난간이 없었어요. 근데 하도 인생샷을 찍는다고 다들 올라가셔가지고 <laughs> 지금은 발코니 만들어 놓은 거, 원래 이런 거 안 만들어 놓거든 이 친구들이 잘 사실은. 예. 아, 이제 배들이 많이 다니네. 아까는 별로 없었는데 확실히 좀 시간이 지나니까 많이 나왔네요 진짜. 위쪽에서 옆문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또 이런 식으로 아주 또 조망이 좋아요. 예, 그래서 옆문을 통해서 내려가는 게 아주 좋죠. 예. 그리고 밑에도 보면 다 사진 찍고 있죠. 예. 사진 찍을 장소들이 또 참 많아요. 이렇게 블레드 고성이.
아, 근데 요즘에 저 난간에다가 지금 다 이렇게 또 안전바를 갖다가 장착을 해놔가지고 옛날같이 이쁘진 않아요. 저게 없어야 훨씬 난데 사진 찍기가.
안 나와 다리? 안 나와. 아, 진짜 말해주지.
다리 안 나오게 찍던데 보니까.
다리 안 나와요.
예.
다리 나와야 돼?
아니야, 안 나오는 게 이뻐요. 안 나오는 게.
안 나온 게 이쁘지. 너는 사진사가 또 찍는다고.
안 나오는 것이 이뻐요. 예. 여기 밑에 쪽 오도도 보면은 전부 다 이제 참 여유롭게 이제 음료 한 잔씩 하시는 분들. 여기 사람들 바쁘게 절대 안 다녀. 예. 어차피 여행 왔는데 바쁘게 다닐 이유가 없죠. 아시아 관광객들이나 좀 바쁘게 다니는 거지 뭐. 와, 근데 멋있는데 너무 수영장 멋있는데 진짜.
그죠?
자연 수영장이잖아.
맞아요. 호수 막아가지고.
이런 데 와서 놀아야 돼. 놀라면은. 진짜 멋있다.
저쪽에 애기들 놀 수 있게.
이게 블레드 호수 안에 있는 수영장이에요 지금 이게. 야, 예전에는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었는데 지금 한국 사람보다도 이 개인 여행객들이 엄청나네. 야, 코로나 이후로 어떻게 이렇게 좀 여행 판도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벌써 점심시간이 다 돼서 이제 블레드에 점심 식사를 하러 가는데 오늘 점심은 중국식입니다. 예. 예전에 현지식도 자주 먹고 했는데 현지식보다는 그래도 중국식이 나아요. 여기서는 물가도 비싸고 사실 우리 입맛에 맞을 만큼의 식사가 안 나오거든 잘. 예. 자, 여기가 이제 슬로베니아 이 류블리아냐라고 하는 도시의 이제 중심 광장 프레세렌 광장이고요. 예. 여기도 외국인들이 많네. 아시아 관광객들은 거의 안 보이죠. 예. 오늘 뭐 여기도 아주 멋있네. 도시가 구름이 아주 이쁘게 지금 위에 있어가지고 하늘 위에, 그쵸? 예. 여기 류블리아차 강 인근으로 보면은 도시가 상당히 운치 있고 아주 분위기 있죠. 도착하자마자 여기 다리 3개가 있는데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무료 화장실이. 그래서 화장실부터 이제 보내드렸고, 손님들 오시면은 뭐 여기 대성당이라던가 뭐 재래시장 등등 이제 같이 투어하고 또 잠깐 또 자유시간 드리고, 여기서도 1시간 이상 자유시간이 나올 것 같은데, 확실히 이제 크로아티아에 이제 국경이 없어졌죠? 크로아티아가 솅겐에 가입되면서 이제 국경 통과 시간에 대한 이 부담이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건 너무. 지금 이제 류블리아냐 재래시장이 먼저 와가지고 과일 가게 지금 퇴근 시간이 다 돼갔거든요. 그래서 과일 먼저 좀 구매하시라고 여기 모시고 왔는데, 납작복숭아가 아주 이태리 거보다 훨씬 좋아. 이 동네 게 향도 좋고 맛도 아주 좋을 거야 아마.
1유로가 요거 두 개는 지금 1유로입니다. 이렇게. 네. 납작복숭아 맛이 아주 진짜 여기 프랑스하고 이태리에서 먹던 것보다 훨씬 좋은데, 아, 당도가 기가 막혀 오래 진짜 또. 우리 저 젊은 친구가 손님 모셨다 신나가지고, 네. 아, 감사하지 뭐 또 이렇게, 예? 서비스로 주면, 예, 다음에 또 가는 거지 뭐. 다들 뭐 과일 씻어 드신다고 아주 바쁘신데 지금. 예, 먹어야지 일단은. 예. 얼마나 맛있으면. 여기 옆 앞에 수도꼭지가 있어가지고 이 슬로베니아 구시가지에서 이제 과일 사신 거 아주 씻어 먹기도 좋아요. 천만의 말씀. 그래도 그렇게 잘 드시더라고. 예. 하여튼 주는 대로 다 먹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드세요. 예. <laughs> 아니 시내 가가지고 다들 과일 드시나 바쁘지. <laughs> 일단 여기서 자유시간을 또 드렸는데 아주 여유로운데 진짜. 예. 여기서도 1시간 대략 한 20분 정도? 충분하죠. 사실 유럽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자유를 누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번 일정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여유로운 일정이라서 확실히 시즌은 시즌인 게 카페마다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유럽은 좀 이런 맛이 있어야 돼. 이렇게 구시가지의 테라스 쪽에 이제 사람들 좀 앉아 있어야 그래도 여행 또 온 느낌도 나고. 첫날인데 아주 좋아요. 지금 덥지가 않아가지고 좋고, 이번에 오신 분들이 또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확실히 남자분들이 <laughs> 많은 것보다 여자분들이 많아야 이게 팀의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반응도 좋고, 네, 재밌네요. 그래서 투어 자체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시가 많이 크진 않아요. 슬로베니아 이 류블랴나라는 도시가 워낙 인구도 많지도 않고, 근데 상당히 도시가 모던하죠. 네, 오스트리아 이 비엔나 쪽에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주 깨끗하고 도시가, 네, 모던한 게 특징이에요. 블레드에서 출발할 때 잠깐 더워지나 싶었는데 그새 또 이렇게 선선해졌네. 좀 신기한데 여기 원래 또 여름에 더울 땐 더 더워요. 이 슬로베니아가 알프스권이지만은 지중해하고 또 가까이 있지 나라가. 예, 그래서 더울 땐 좀 많이 덥다라는 느낌도 드는 지역인데 오늘 무슨 가을 날씨도 아니고 이게 아주 시원하고 좋은데 날씨가 진짜. 예. 휴가철이라서 그런가 뭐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이제 거리 또 마켓도 있네요. 크리스마스 때도 있던 집인데 근데 이 집에 밥을 먹어서 조금 그렇지만 요 케밥 아주 맛있어 보이다. 케밥. 예. 소세지 뭐, 예. 여기 또 철판 꼬치도 있네.
이런 것도 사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겠는데. 우와, 날씨 미쳤어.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네. 소나기가 갑자기. 예. 저희 손님들 자유시간인데 지금 현재 어떻게 잘 보내시나 모르겠다. 아유, 갑자기 막 비가 오기 시작해요 지금. 아, 갑자기 비가 와서 춥네, 추워 날씨가. 이제 일정 마무리하고 이제 호텔로 갑니다.